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기계발서나 유튜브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맥레이븐 제독의 최고의 동기부여 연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맥레이븐이 군대에서 배운 교훈이지만 군대 경험이 없더라도 누구나 공감하고 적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의 성별, 인종, 종교, 사회적 지위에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겪는 도전과 그 도전을 극복하는 방법에는 공통점이 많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음을 열고 잘 들어보세요. 맥레이븐이 SEAL 기본 교육에서 배운 교훈을 여러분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교훈들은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가면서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간단합니다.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라입니다. 매일 아침 훈련소에서는 교관들이 와서 침대를 점검했습니다. 모서리가 정확히 맞춰져 있고 이불은 팽팽하게 당겨져 있으며 베개는 침대 머리판 바로 아래에 위치하고 여분의 담요는 깔끔하게 접혀 침대 끝에 놓여 있어야 했습니다. 이 단순하고 일상적인 일은 그 당시에는 별 의미 없이 보였지만 맥레이븐은 이제 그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면 하루의 첫 번째 과제를 완수하게 됩니다. 이 작은 성취는 자부심을 주고 이어지는 다른 일들을 하나씩 해내도록 격려합니다. 이렇게 하루가 끝날 무렵에는 작은 일 하나가 여러 가지 일을 이루게 합니다. 침대를 정리하는 것은 인생의 작은 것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작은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큰 일도 제대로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 힘든 하루를 보냈더라도 아침에 돌아왔을 때 정돈된 침대가 기다리고 있다면 내일은 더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두 번째 교훈은 함께 노를 저어라입니다. 훈련 중인 맥레이븐은 작은 고무보트를 타고 바다를 항해해야 했습니다. 이 보트를 목적지까지 이끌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이 힘을 합쳐야 했습니다. 혼자서는 절대 해낼 수 없는 일이죠. 보트가 거센 파도에 맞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모든 구성원이 같은 리듬으로 노를 저어야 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리듬을 맞추지 못하면 보트는 바다에 휘말려 버릴 수 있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노를 저어야 합니다. 친구, 동료, 때로는 낯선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때 우리는 비로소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서로 의지하고 함께 힘을 모아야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또 다른 교훈은 사람을 그들의 마음의 크기로 평가하라입니다. 맥레이븐이 속한 훈련팀 중에서 가장 작은 체격의 팀이 가장 뛰어난 성과를 냈습니다. 그들은 작았지만 누구보다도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고 그 의지가 결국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격려하고 지원하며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사람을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들의 열정과 용기로 평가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가진 진정한 힘과 용기를 보려 노력해야 하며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치입니다. 삶에서 때때로 아무리 노력해도 실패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아무리 준비를 잘해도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맥레이븐이 배운 것은 설탕 쿠키가 되는 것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훈련 중에는 아무리 열심히 준비해도 교관들은 항상 부족한 점을 찾아냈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애썼지만 완벽함에 도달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실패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이 많고 그것이 결국 우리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서커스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교훈도 있습니다. 훈련 중에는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때마다 추가 체력 훈련인 서커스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이 서커스는 매우 힘들었지만 결국 더 강한 내면의 힘을 길러주었습니다. 서커스에 참여할 때마다 체력은 한계에 다다랐고 정신적으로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견뎌내고 나면 더욱 강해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실패와 시련으로 가득 차 있지만 이러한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맞서야 합니다. 서커스와 같은 시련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결국 더 큰 도전에 맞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또한 맥레이븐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 최선을 다하라는 교훈도 배웠습니다. 훈련 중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밤에 수영을 해야 했습니다. 그때는 앞이 보이지 않아 공포가 몰려왔지만 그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인생에서도 가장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때 우리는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우리의 모든 힘을 다해 나아가야 합니다. 어둠 속에도 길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결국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결코 포기하지 마세요. 하루하루 작은 성취를 쌓아가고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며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최악의 순간에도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세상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서 만나는 모든 도전이 여러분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언젠가 세상을 바꾸는 큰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을 기대합니다. 마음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